양띠. 양띠는 원진살과 겁살의 영향으로 사람 관계와 건강, 이동 시 사고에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작은 오해가 크게 번질 수 있으니 말보다 확인, 감정보다 여유를 우선하세요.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생. 흉살 원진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오일, 십이월 팔일. 설명 가족이나 이웃과의 사소한 말실수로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. 차분함을 유지하세요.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생. 흉살 겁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육일, 십이월 십일일. 설명 직장이나 동료와의 의견 충돌이 생기기 쉬운 시기입니다. 급하게 판단하지 마세요. 천구백칠십구 년생 기미생. 흉살 사고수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팔일, 십이월 십이일. 설명 신체적 사고나 이동 중 부상에 주의하세요. 안전장치를 확인하면서 활동하세요. 천구백구십일 년생 신미생. 흉살 원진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구일, 십이월 십삼일. 설명 친구나 연인과의 오해가 생기기 쉬운 달입니다. 감정보다는 기록과 확인이 안전합니다. 이천삼 년생 임미생. 흉살 겁살. 조심해야 할 날짜 십일월 이십칠일, 십이월 십일. 설명 학교나 친구 사이에서 장난이나 말실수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신중하게 행동하세요.